경북도는 팔 일 지자체 간 교류 및 벤치마킹 현장 견학을 위해 대구 남구청 학습동아리 모디락 멤버들이 도청을 방문했습니다. 학습동아리 모디락은 모두가 정책 디자인을 즐긴다는 의미로 대구 남구청 엠지세대 공무원으로 구성된 정책연구 동아리입니다. 경북도는 이들에게 도청 엠지세대 공무원들의 신년 업무보고, 청년 공무원 아이디어 벤처 등과 같은 경상북도 혁신 행정 사례들을 소개했습니다. 도지사와 대화의 시간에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의 행정철학과 도정 전반에 대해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이번 만남은 평소 이철우 도지사의 철학이 고스란히 반영된 지식공유 개방형 도서관 K창에서 이뤄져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엠지세대 공무원들은 수준 높은 교육과 문화체험으로 우리 세대와 기본의식부터 달라 공직 문화의 큰 변화를 이끌어 갈 것이라고 생각한다며 경북과 대구가 활발한 교류를 통해 공동정책과 아이디어를 많이 발굴하고 변화와 혁신을 통해 확실한 지방시대를 선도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